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크로스 선수를 제가 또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일단은 육 진 칠 진까지 만드는 걸로 목표로 삼고, 만약에 칠 진을 붙으면은 팔 진까지 만드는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뭐 사 진 가는데 이 정도는 괜찮겠죠? 이게 터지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먼저 오 진 백이십, 백십구, 백십구 해가지고 가자. 이 정도. 아, 또 풀게이지를 안 채우면은 안 붙는 건 좀 너무한데, 이거 아무리 그래도. 이런 식으로. 와, 근데 이거 확률이 그렇게 낮지도 않은데? 오, 크리. 좋습니다. 크리티컬. 이건 붙겠지, 오진인데. 그럼 이거는 얘는 붙는데 저게 터진다고? 오진! 하, 쫄린다 이거는. 일단 육진으로 바로 갈 수가 있어요. 가자 가자 가자. 육진. 쓰리, 투, 원. 이제 칠 진인데 칠 진 가려면은 좀 더 재료를 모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쿠폰을 전부 다 입력했습니다. 보시면은 자, 전부 다 입력했고 이제 한번 쿠폰 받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빼고 전부 다 받았어요. 한 개는 미리 받았고, 과연 어, 이거 진짜 기대된다. 이거는 일반 전광판입니다. 잉글랜드, 에스티, 아이콘.
아, 근데 웨인 루니? 칠억 삼천오백에다가 와, 보상은 생각보다 별론데? <laughs> 루니 오 원 이런 식으로 떴습니다. 이런 식으로 떴고 비싼 선수는 안 보이죠, 그렇게. 일단 이렇게 받았고 칠진은 나중에 제가 따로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